중국 수출이 갑자기 폭증, 아주 불길한 조짐. 제목도 좀 이상하죠, 그죠? 중국 수출이 많이 늘어났다는데 이게 왜 불길한 조짐이냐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실제로 중국 수출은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십이 점 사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십이 점 사 퍼센트. 그런데 제가 갑자기 폭증이라고 제목을 달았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천이십삼 년을 보면 삼월에 십사 점 이 퍼센트, 팔 퍼센트가 올랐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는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기저효과 때문에 떨어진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또 기저효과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역기저효과가 작용을 했고 기저효과가 작용을 해서 십이 점 사 퍼센트 올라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거든요. 그런데 잘 보면요. 이게 수출이 증가한 게 증가한 게 아니다. 이렇게 시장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석하느냐? 당장 말입니다. 트럼프 관세가 아직 적용이 안 됐어요. 삼월 달은. 그러니까 빨리빨리 수출해야 되겠다. 밀어내기 수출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어디에다가? 전 세계로. 지금 중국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조 기업들의 창고에는 물건이 거덕거덕 하잖아요. 거덕거덕 하잖아요. 그것도 말도 못할 정도로 거덕거덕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은 제조를 해서 시장에다가 내보내야 되는 것. 안 팔리니까 지금 창고에 엄청 쌓아놨습니다. 저는요, 아무리 중국이 예, 아니라 아니라 해도 지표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지표는요. 절대로 여러분 지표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지표는 진짜만 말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중국의 창고에 지금 제품들이 거덕거덕하다는 것은 여러 상황으로 네, 보입니다. 당장 중국의 생산자 물가를 보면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생산자 물가가 도매 물가잖아요. 이게 제조기업과 아주 연관이 많잖아요. 지금 도매 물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조기업들이 떨이를 한다는 거예요. 떨이. 유통업체에 내보낼 때 싸게 줄 테니까 사가. 그러니 유통업체나 수출업체는 싸게 사와서 전 세계에다 미리미리 내뿌리는 거예요. 미리미리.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더 심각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아주 불길한 조짐에 더 심각한 거. 기본적으로는 미국의 관세 때문에 걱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수입이 줄어들어요. 수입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예, 작년에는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줄어들었는데 원래 또 줄었어요. 수입이 준다는 것은 중국의 소비시장이 부러졌다는 이야기예요. 소비를 하려면 수입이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요. 더 놀라운 거 보여드릴까요? 더 놀라운 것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점 사 퍼센트예요. 줄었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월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줄었죠? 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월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지금 중국의 상황이 내수가 진짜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게 삼 년 연속 일, 이월이 줄어드는 것은 제가 봐서는 충격 그 자체다. 저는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이게 불길하는 것, 예, 조짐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도매 물건, 제조기업들이 만들어낸 제품들을 싸게 싸게 가져와서 전 세계 시장으로 무더기 수출을 내보내는 것, 그게 현실이고요. 예, 그런데도 중국 경제, 내부 경제는 살아나지 못하고 디플레이션, 저성장의 저물가가 된다는 거. 실제 저물가가 되거든요. 생산자 물가가 떨어지고 소비자 물가도 마이너스 영 점 일까지 떨어졌거든요. 중국 경제는 최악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시진핑이 이야기하는 거 보다가 중국 버틸만해. 끝까지 버티겠어. 미국 관세 트럼프 때려만 때려봐. 나는 상관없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경제 쪽에서는 지금 위험하다 신호를 중국에게도 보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불길한 조짐이라는 거예요. 왕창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중국은요, 돈이, 돈이 안 되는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중국 정부의 빚이 많잖아요. 중국이요, 예, 삼 대 주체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가계, 기업, 정부까지 다 따졌을 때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어느 정도 될까요? 아마 올해 삼백 퍼센트가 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삼백 퍼센트가 넘, 넘, 넘는다고요? 그러면 점점 말입니다. 위안화는 휴지 조각이 될 겁니다. 지금 위안화를 찾는 사람이 많아요. 예, 이게 중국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달러처럼 위안화 결제가 많아지면 위안화가 국제통화가 되면서 돈을 찍어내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결국 중국은 그걸 막으려고 진짜 노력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 중국은 부채가 폭발하는 그런 사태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거 저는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언젠가는 시장에서 지금 국제 연구기관들도 중국에 대한 전망을 굉장히 나쁘게 보잖아요. 올해 성장률이 예, 사 퍼센트 중반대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중국과 미국의 어떤 난타전이 계속이 된다 그러면 사 퍼센트가 깨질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장 바로 보고 시장 예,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드립니다. 예, 지금 말하고 말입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이야기하고 실제 경제 지표하고는 굉장히 다르다. 지금 중국 경제도 못 버틸 가능성 굉장히 크다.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마 앞으로 더 봐야 되겠지만 더 충격적인 일이 터지면 세계 경제도 굉장히 어려워질 거예요. 지금까지는 버틸 수 있는지 모르지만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것인가, 이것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에게 강조해 드립니다.